공개돼 있죠? 일부인지가 아니고. 제목
어떻게 하실래요? 사진 한 방 찍죠?
아, 네. <laughs> 이거 하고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요 중간에 오세요.
아, 네.
얘는 하나 들었나?
우리 예니 옆에서
제가 가운데 해도 되나요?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
부위 하나요?
안 부위까지. 왜 부해?
예?
하지 마. <laughs> 웃자고 했어.
영천경찰 화이팅!
한 번에 얘기해줘. 영천경찰 하면 화이팅 할게.
영천경찰서 화이팅!
됐어.
감사합니다.
이거 한 번만 정리하고.
네, 저희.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영천댐 별빛 걷기 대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이 바로 대회 현장입니다. 현장에 미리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은 현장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그 현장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여기로 가는 걸까요?
현장 신청 잠시.
개인, 아, 현장 접수요?
네.
현장 접수 여기 있어요?
연습.
아, 여기.
그러니까 무대를 쳐다보면 오른쪽에 있어. 예.
문화예술단.
예.
잠시 기다렸다 할게요.
예.
아, 네네.
예. 위에 회장 위에 20명은 걸렀나?
20봉 드릴까요?
예. 선생님하고 아침에
5kg, 10kg.
아, 그 5kg인데 안 갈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아, 일단 20병요?
네.
입금 하실 거예요? 현금 주실 거예요?
아니, 이거는 그걸로 해놨어. 선생님하고 이야기 될 때 그냥 가가지고, 돈 알아서 다 해놨다고.
지금 문화예술이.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여기 다 받으셨대. 아니, 이거.
아니, 문화예술가가 아니고 문화예술단이.
아, 이거 잘못된 거네, 이거.
왜? 그걸 왜?
그럼 이거 지우면 돼요?
아, 다 해놨어? 다 해놨어?
아, 이쪽에 오십시오.
어.
개인 신청 혹시.
개인 신청 한 번만 할게요.
잘하세요.
<laughs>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laughs> 저 김이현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볼펜이
네, 정말 정신없죠? 사람들이 많이 몰렸어요. 김이현입니다.
연락처
010
334에
합니다. 땡땡땡땡 땡땡땡땡입니다.
네. 네, 종목은요? 5kg.
5kg요.
네. 네, 10,000원입니다.
네, 제가 10,000원 보낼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신청을 하면 되고요. 신청을 하고 나면 <laughs> 이렇게 후레쉬 같은 기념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네.
이번이 저녁에 걷는 걷기 대회여서 밤에 후레쉬를 켜면 참 좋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안 들어가서 안 켜지네요. 근데 이렇게 쓸 수 있는 건데 걸으실 때 들고 걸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넣고 이제 또 현장에 많은 부스가 있어요. 한번 둘러보러 가볼까요? 네, 옆으로 가면요. 생수랑 커피, 아이스크림, 그리고 달걀도 팔고 있는, 무료로 주고 있는데요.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가보시죠. 여기 이렇게 가면 무료로 구운 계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운 계란 이렇게 두 개를 받을 수 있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저를 구경하고 계시네요, 다들. <laughs> 옆으로 가면 이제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아이스크림 하나 감사합니다. <laughs>
신랑이 먹고.
어떤 거 드릴까요?
빨리 골라놓고 문 열어야 됩니다.
저는, 아, 그래요?
예.
저는 초코 리치바 하겠습니다.
아, 예. 빨리 언니.
감사합니다. 빠삐코도요.
빠삐코 안 돼요. 다른 집에서 맡겨놓은 거. 아, 맡기고, 네, 맡기고. 안 돼, 안 돼.
네네.
빠삐코 안 돼요. 아무거나 줘.
아, 네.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laughs> 받았고요. 빠삐코는 다른 집에서 맡겨놨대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물도 이렇게 받을 수 있고요. <laughs> 옆에 아이스 커피도 받을 수 있는데 커피 한 잔만 받아볼까요? <laughs>
커피는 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네, 한 잔. 헉, 완전 시원하네요.
저 옆에 가면요, 소상공인 협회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뭘 주고 있나요?
아, 여기서 오늘 걷기 대회 참가자들한테 물수건하고 그리고 냉커피 그리고 시원한 물 나눠주고 있어요.
네. 아, 제가 받았던 게, 네. 아, 네. 이렇게 오시면 물과 냉커피 그리고 물수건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부스로 넘어가 볼게요. <laughs> 이번에는 목요장터. 여러분 영천에 목요장터가 열리는 거 알고 계시죠? 그 목요장터에서 또 맛있는 걸 또 가져오셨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지금 사람들이 많이 와서 북적북적합니다. 네, 여러분 저기가 이제 별빛 걷기 대회 시작하는 출발선이거든요. 여기서 부스 행사도 하고 이제 저기 출발선에 다 같이 서서 6시가 되면 땡 하자마자 같이 걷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부스로 가볼게요. <laughs> 여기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 정말 많거든요. 여기는 표고 농장이라 해서 표고 버섯을 팔고 있고요. 여기는 우일 농장이라 해서 포도, 거봉을 팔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과를 파는데 신기하게 미니 사과를 팔고 있거든요. 저 하나 시식해봐야겠죠.
맛보세요.
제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헉, 완전 빨갛죠? 근데 미니 사과면 좀 다르게 품종을 만드신 걸까요?
다르게 품종을 만들어서 이게 사과 연구소에서 새로 품종을 개발한 거예요.
아,
예스라는 미니사과. 이게 예, 사과가 큰 사과보다 비타민C가 한 10배 정도 더 많은 사과예요.
아, 그러시구나.
네.
이 맛이 뭔가 수분이 참 많은데 좀 큰 사과랑 다른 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사과 맛 자체가 비타민C가 많아서 이제 한 10배 정도 많다 보니까 잘라놔도 작게 갈변도 잘 안 되고요. 또 먹기에 좀 작아서 요새는 큰 사과 하나도 먹기가 힘들어 하시잖아요.
네. 네.
소비자분들께서 딱 아침에 한 개 정도 먹고 가시기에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네, 좋네요.
네.
근데 이렇게 잘라 놓았는데 갈변이 안 된 거 보니까 좋은 사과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갈변은 예.
<laughs> 네, 다음은 옆에 포도를 또 팔고 계시는데 포도를 한번 시식해봐도 괜찮을까요?
예, 보세요. 저는 하우스 포도라서 지금 당도도 좋고 지금 껍질도 얇고 맛있어요.
헉, 네. 아, 네.
예.
먹어볼게요.
지금은 지금 포도가 당도가 좋죠, 좋죠. 그죠? 맛있죠?
완전 달아요.
예, 하우스 강원에 있는 하우스. 예.
여기는 씨가 없는.
예, 샤인머스켓. 예, 요거는 지금 이 걷기 운동 하시면서 먹기 좋게 다 씻어서 나오고요.
네. 네. 네.
요거는 샤인으로 건포도. 예, 예.
건포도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샐러드 할 때나 아니면 요폴레나 이런 데 넣고 먹고 뭐 약밥 할 때나 떡 할 때나 많이 활용도가 많습니다.
네. 약간 포도를 말린 거잖아요.
예, 젤리처럼
그래서 엄청 달 거라 생각했는데 별로 안 다네요.
괜찮죠. 그리고 젤리처럼 그죠?
네, 쫀득쫀득한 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예.
여기가 오색창 곤충 농장.
예. 저희들 예, 곤충 농장인데 저희들이 이제 굼벵이를 길러요.
네. 네.
그래서 굼벵이 그 똥으로 분변토로 이렇게 기르거든요.
헉, 그러시구나.
그래서 더 달아요.
여러분, 여기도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6시 내 고향에 한번 촬영을 했었어요.
네.
<laughs>
헉, 여기가 맛집이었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젊은 청년이 농사를 짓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예, 저희 아들이.
한번 와봐야겠네요.
<laughs> 아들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은 아이엠뱅크 대구은행 부스도 있고요. 그 옆에는 농협 부스도 있습니다. 다음은 옆에 보니까 지구시민연합 흑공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는 부스인데요. 여기 뭐 하는 부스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요 EM 흑공 만들고 있습니다.
헉, 그게 뭐예요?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EM은 흑공은 예, 요 옆에서 보이시죠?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
요게 EM 요게 만들어 갖고 여기 살뜨물이랑 소금이랑 설탕이랑 EM 원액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요렇게 발효가 시키면 요거 됩니다. 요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어떤 냄새가 나세요?
뭔가 음료수 같아요. 당근 주스 같은 느낌이네요.
좀 상큼하고 좀 그런 나죠.
네, 상큼해요. 네.
예. 요게 모든 것이 다 활용되거든요.
네.
뭐 설거지에, 뭐 세탁, 예, 뭐 하수구, 예, 하다못해 식물.
네.
근데 요걸 자, 물하고 희석해 갖고, 예, 뿌리면은, 예, 예, 모든 정화가 되고, 요거는 저거 EM 흑공인데, 요걸 요렇게 여기에다가 발효제하고, 예, 황토 흙하고, 뭐 한 가지 더 들어가거든요.
아. 네. 아, 네. 만들어서. 네.
들어가서 만들어지면 요렇게 되는데, 요걸 금호강 강물에 던지면은 요게 발효를 몇 달을 시켜야 되거든요.
이걸 어디에 쓰나요? 네. 아, 발효시켜서.
그러면은 요게, 예, 요걸 만들어 갖고 놔두면은 발효가 돼요.
네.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발효가 되면은 요 발효를 시켜 갖고 저걸 금호강에 던진다든가 모든 강에 뭐 하수구 같은 데 던지면은 이게 물이 정화가 돼요.
아, 저 물 정화에 쓰이는 흙공이군요.
예. 예, 그래서 좀 물이 좀 깨끗해지고, 예, 지금 요즘 날씨도 이래서 너무 고수부지 같은 데 가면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깨끗해지는.
그리고 요거를 던져 놓으면은 이게 서서히 녹으면서, 예, 예, 깨끗해지는 역할을 합니다.
네. 아, 물이 정화되는. 아, 좋은 역할을 하는 흙공이었네요.
네네. 아주 우리 환경에 꼭 필요한 거죠.
그렇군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는 부스였습니다. 그럼 바로 <laughs> 네, 지구시민 부스였습니다. 다음 옆으로 바로 가볼게요.
네, 여기는 영천시 걷기협회. 스포츠 테이핑도 하고 패션 타투도 할 수 있다는데 지금 보시면 스포츠 테이핑을 하고 계세요. 네, 이런 부스였고요. 여기는 영천소방서 심폐소생술 부스입니다. 심폐소생술도 할 수 있고요. 지금 오늘 대회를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의용소방대원들이 모여 계십니다. <laughs> 네. <laughs> 바로 옆에 체성분 및 혈압 측정을 할 수 있는 건강관리 상담 이런 부스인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오셨어요. 여기서 제가 혈압을 측정해보고 싶은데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저 혈압 한번 측정을 해보고 싶은데 <laughs> 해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그냥 팔을 넣으면 될까요?
팔을 쑥 넣고 여기까지 어떤
네. 여기까지.
편안하게.
네. 떨려요.
그런 바로 쟀고
절 쪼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절 찍고 있나요? <laughs> 최고 혈압이 120 미만이 정상. 아, 이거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원래 일단 올라가는 거고.
아, 그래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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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지금 너무 떨리네요. <laughs> 끝났나요?
정상이에요. 너무 정상이에요.
정상인가요? 아, <laughs> 다행입니다.
120에 80 정도가 정상인데 그게 이제 근사치라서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극히 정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정말 많은 걸 체험할 수 있고 구경할 수 있는 걷기 대회인데요. 여러분, 오늘 많이 오셔가지고 한번 걸어보시는 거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걷기 대회는 열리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 됐을까요?